한국의 충격적인 강력범죄 사건들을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화성 연쇄살인 사건, 열 명의 여성을 대상으로 한 연쇄살인 사건으로 범인은 천구백구십사 년까지 잡히지 않았습니다. 이천십구 년 디엔에이 분석을 통해 이춘재가 범인으로 밝혀졌습니다. 지존파 사건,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구십사 년까지 범죄 조직 지존파가 여러 명을 납치하고 살해한 사건으로 인육을 먹는 등 범죄의 잔혹함을 드러내며 사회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춘재 연쇄살인 사건, 화성연쇄살인 사건과 관련된 사건으로 이춘재가 저지른 다른 범죄들이 드러나며 범죄 수사 시스템에 대한 신뢰를 흔들었습니다. 김길태 사건, 이천육 년에 소녀를 납치하고 살해한 사건으로 아동 보호와 범죄 예방에 대한 사회적 관심을 높였습니다. 대구 지하철 화재 사건, 이천삼 년 방화로 인해 백구십이 명이 사망한 대형 참사로 대중교통 안전 문제에 대한 경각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 사건들은 한국 사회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